이번에는 3학년 3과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학교 프린트 빠르게 핵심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관계대명사는 두 문장을 하나로 연결하는 접속사 역할과 명사 역할을 동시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앞에 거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고 이게 중요하죠. 앞에 있는 명사 얘를 선행사라고 하는데 얘를 꾸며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따라서 즉 관계대명사는 앞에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막 묶어가지고 앞에 있는 뭐 명사 꾸며주는 거 관계대명사 기억나죠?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관계대명사 바로 앞에 명사를 뭐라고 한다? 선행사라고 한다. 사람일 때는 관계대명사 주격일 땐 who, 목적격일 때는 who나 whom을 쓰고 소유격일 때는 whose를 쓴다. 그다음 동물이나 사물일 때는 which를 쓰고 소유격은 whose를 쓴다. 사람, 동물, 사물 통일할 때는 기억나죠? that을 쓰죠. 그다음에 whose를 쓴다. 이렇게. 그러면은 주격 관계대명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Look at the boy. 저 소년을 봐. He is playing with a ball. 그는 공으로 놀고 있어. 여기서 중요한 공식 있죠, 공식. 똑같은 대상을 찾는 거예요. 그 다음에 뒤에 애를 지우고 요 앞에 있는 나머지 문장을 다시 한번 요 나머지 문장을 여기 요 앞에 요 I의 뒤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근데 앞에 boy가 사람이니까 그리고 주격관계대명사니까 who를 쓰는 거죠. 주격관계대명사는 어떻게 한다? 뒤에가 이렇게 동사로 시작되죠. 그럼 뭐가 없어? 주어가 없지? 그럼 이게 주격관계대명사니까 who를 쓰면 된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꾸며주잖아요. 그래서 소년은 소년인데 공과 함께 놀고 있는 소년을 봐. 이렇게. 다음 이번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 이번에는 뭐가 없다? 목적어가 없다. 무슨 말이냐면 보겠습니다. I like the cake. 나는 그 케이크를 좋아해. We ate it yesterday. 우리는 그것을 어제 먹었어. 공통된 거 찾으면 the cake, eat. 그러면 얘를 지우고 요 나머지 I를 여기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먹었대요. 뭐를? 그것을. 이 목적어가 없어졌죠? 그래서 이건 목적격 관계 대명사인 건데 케이크 뒤에 which를 붙여주면 되죠. 왜냐하면 목적격이면서 사물일 때는 똑같이 which를 쓰니까. So I like the cake which we ate yesterday. 이렇게 묶어서 꾸며주는 거. 나는 케이크를 좋아하는데 어제 우리가 먹었던 케이크를 좋아해. 뒤에 보면 주어 동사는 나왔는데 뭐를 먹었대요? 뭐를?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넘어갈게요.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가. 계속적 용법은 어떻게 생겼는지만 기억하면 되냐면 컴마 관계대명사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그냥 바로바로 문장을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김 씨는 여동생이 한 명 있다. 근데 그는 선생님이다. 아니면 뭐 선생님이다 쓰면 되겠네요. 또 나의 삼촌은 의사다. 이건데 이 안에 이게 껴있는 거잖아요. 부산에 사시는데 의사다. 뭐 어려운 건 없어요. 쭉쭉쭉쭉 가면 돼요. 아, 여기 그래, 중요하다. 진짜 너무 중요해요. 한번 보세요. 근데 편안하게 들어보세요. 요 문장이랑 요 문장이 똑같이 생겼죠. 근데 뭔 차이가 있냐면 여기에 반점이 있어, 이렇게. 그럼 얘는 계속적 용법인 거죠. 얘는 뭐 한정적 용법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관계대명사잖아요. 이게 뭐 나는 아들이 있는데 피아니스트인 아들이 있다. 밑에도 나도 아들이 있는데 그는 피아니스트다. 똑같죠. 해석은. 해석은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근데 차이가 뭐냐? 뭐가 차이가 있냐면 잘 보세요. 이 밑에 먼저 볼게요. 얘는 아들이 하나야. 그리고 그 아들이 피아니스트야. 얘는 피아니스트인 아들이 하나. 그 외에 아들이 더 있을 수 있어. 응? 한번 볼게요. 아들이 두 명 이상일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 아들 중에 한 명이 있다는 거야, 피아니스트인 사람이. 근데 밑에는 이 아들이 하나라 했죠. 하나가 다야. 아들이 한 명밖에 없어. 그리고 그 한 명이 피아니스트야, 피아니스트. 이렇게. 아, 선생님, 아이고, 헷갈려요. 아, 알려줄게, 알려줄게. 여기 반점 있잖아요. 계속적 용법일 때는 보세요. 얘를 이렇게 보는 거야.
얘를 이렇게 끊어보는 거야. 이게 한 문장이야. 나는 아들이 몇 명이다? 한 명이다. 끝이야. 난 아들이 하나다 얘기한 거야. 세 명, 네 명 그게 아니라 난 아들이 하나밖에 없어. 근데 걔가 피아니스트야. 이렇게. 네 반점을 있다고 치면, 반점이 있으면 이걸 끊어보세요. 이렇게 길게. 그래서 난 아들이 하나인데 걔가 피아니스트야. 이렇게. 근데 위에는 반점이 없잖아요. 그래서 나는 피아니스트인 아들이 하나야. 근데 더 있을 수 있어. 뭐 의사 아들이 있을 수 있고 변호사 아들이 있을 수 있고 축구선수 아들이 있을 수 있어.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거 두 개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 근데 이 반점을 보라고. 반점을. 반점이 있으면 난 아들이 하나다라고 나의 자녀가 한 명이라고 그냥 끝낸 거야. 난 한 명밖에 없어. 이렇게. 그럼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겠죠? 요 정도, 요 구분할 줄만 알면 돼요. 요거는 일단 넘어갈게요. 3번 관계대명사 that은 계속적 용법을 쓸 수 없다. 이거 본문에서 했었죠. 그리고 생략하지 않아요. 목적격일 때 생략하지 않아요. 그래서 I have a son that is a pianist. 틀렸죠? that이 들어가면 안 돼요. who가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 또 중요한 거. 계속적 용법은 앞에 있는 명사뿐만 아니라 앞문장 전체를 받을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I lied to my mom. 나는 내 어머니께 거짓말했다. 그것은 만들었다 그녀를 화나게. 맞죠? 여기서 관계대명사에 우리 보통 이렇게 명사 꾸며주잖아요. 근데 아니죠. 여기서는 전체를 꾸며주는 거야, 이게. 해석을 해보면. 나는 어머니께 거짓말했어. 그것은, 여기서 그것은 어머니께 거짓말한 것은 그녀를 화나게 만든 거죠. 나의 엄마는, 엄마를 꾸며준다고 치면 나의 엄마는 만들었다 그녀를 화나게, 말이 안 되지. 내가 어머니께 거짓말한 것은 만들었다 어머니를 화나게. 그럼 여기 정리. 계속적 용법이잖아요, 이게. 이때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기도 해요. 근데 해석을 해보면 이 전체를 꾸며줘, 이렇게. 내가 어머니께 거짓말한 것은 만들었다 어머니를 화나게. 이렇게 전체를 수식해주기도 한다. 괜찮죠? 그래서 결론. 제한적 용법인지 계속적 용법인지는 반점이 있는지 없는지만 보면 돼요. 이렇게. 요 앞부분 개념들 중요하니까 영상 보면서 완벽하게 숙지하시고 또 남은 시험 기간 동안 쌤이 계속 한번 잡아줄게요. 바로 이제 예문 가겠습니다. 그녀는 시계를 하나 샀다. She bought a watch.
반점을 붙이래요. 반점 찍고 which was very cute. 맞죠? 여기 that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여기 계속적 용법일 때는 that이 안 돼요. 다음, 그는 두 명의 아들이 있다. He has two sons. 반점 찍고 who are doctors. 계속적 용법이죠. 그럼 중요한 거. 이 문장에서 그는 아들이 몇 명일까? 막 다 더 있을까? 아니면 두 명이 다일까? 기억나요? 반점 있으면 끊으라고. 그럼 그는 아들이 두 명이야. 끝이야. 아들이 두 명이 다야. 만약에 반점이 없으면, 만약에 반점이 없어. 그러면 의사인 아이들이 두 명이고 세 명은 뭐 나머지 아이들은 뭐 피아니스트가 더 있을 수도 있고 축구선수가 더 있을 수도 있다는 거 기억나요? 근데 반점이 찍혔죠. 그러면 아들이 두 명이 다다. 이렇게. 다음, 이 책은 세종대왕에 관한 것이다. 그럼 this book부터 가야 되죠. This book is about King 세종. 그러면 this book 지우고 is 지우고 about 지우고 King 세종 지웠어요. 반점 찍어야 되지. 반점 who invented 한글 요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다음, 나의 친구는 런던에 산다는데 이게 요리사인데라는 관계대명사 가운데 있죠. 가운데. 그럼 가운데 넣으란 소리예요. 요거 중요해요. 가운데다 넣어야 돼. 가운데다. 그럼 my friend Linda를 먼저 써야 되겠네. 대문자로 쓰고 Linda. 그 다음에 뭐 lives in London 이렇게 런던에 산다를 하면 안 돼. 왜냐하면 가운데 요리사인데를 껴야 되잖아. 그럼 반점 찍고 who is a chef 하고 반점 여기 두 개 보이죠? 반점을 또 닫아줘야 돼. 이렇게. 그러면 who lives, 아니 lives 아니지. Who is a chef 이렇게 다 지웠어. 그럼 나머지 lives in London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 낄 때는 who랑 who is a chef 양쪽에 반점을 넣어주면 된다. 다음, 이것은 김치다. 그럼 this is 김을 이렇게 G로 썼네. 김치 반점 찍고 일단 지울까요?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 그 다음에 which is a traditional Korean food 이렇게 됐죠? 다음, 나는 파리에 관한 책을 읽고 있는 중이래요. I am reading a book about Paris 했고 반점 찍고 반점 지우고 which I visited 2 years ago 이렇게 I visited 2 years ago 이렇게. 다음, 나의 가장 친한 친구는 수미인데 하면 my best friend is 수미 반점 찍고 그다음에 who lives next door 이렇게요. 됐죠? 이렇게 작문하면 되겠습니다. 두 페이지 반 남았네. 그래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다. 그래도 꼼꼼히 해볼게요. 나는 나의 아빠에게 거짓말했는데 I lied to my dad 이렇게 쓰는 거예요. I lied to my dad 반점 찍고 which made him angry 이렇게 which made him angry 이렇게. 케빈은 동물들을 사랑한다가 원래 문장인데 이 안에 껴있는 거예요. 7번 별표 치시고 가운데 껴있는 거. 그럼 해볼게요. 케빈 쓰고 반점, 여기 반점 반점이 있죠. 그래서 반점 찍고 who has three cats. Who has three cats. 그 다음 반점 마무리 해주고 <clears throat> loves animals 이렇게. 어렵지 않죠? 이렇게 반점 반점 넣어줘야 되고 이 사이에다 껴주는 거. 왜냐면 반점 반점 사이니까. 다음 이것도 반점 반점 사이에 있죠? 하는 거예요. 이 수프는 그럼 this soup 반점 찍고 3분의 which 반점 없애고 which 그 다음에 my mom 다음 made 반점 찍고 tastes so good 이렇게 괜찮죠? 반점 반점 하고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순서 조심하세요. Which my mom made예요. Which made my mom은 우리 엄마를 만든 거죠. 엄마 이건 안 돼. Which my mom made예요. 다음, 나는 이 쇼를 좋아하는데 그럼 I like this show 반점 찍고 그다음에 which is very exciting 이렇게. 어렵지 않죠? 아, 애기들 장난. 소민 who, 아, 방고 who. 아, 진짜. 아, 진짜. 아, 제주도 which. 아, 진짜. 아, 조 who 사람이잖아요. 아, 루브르 박물관 이름이잖아. 아, which. 아, 1초 컷, 1초 컷. 아, 여기 that 쓰면 안 돼. 진짜 여기 that 쓰면 안 돼. That 쓰면 안 돼. 왜? 반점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일 땐 that 쓰면 안 돼. 애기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바로 넘어가. 이것도 아까 가볼게요. 저 남자는 나의 영웅이다. 근데 가운데 껴있죠? 가운데 껴있잖아요. 껴있죠? 오케이. 저 남자는 that man. 목이 다 쉬었어. That man. 반점 찍고, 반점 없네. 아, 콤마 두 개 쓰세요. 돼 있네요. Who 구해줬대. Saved me, 나를 from the fire. 그 다음에 반점으로 닫아야 돼. Is my hero. 이거 중요해. 이거 왜냐하면 왜 중요하냐? 별표 잘 치세요. 왜냐하면 이 안에가 좀 애매할 수 있어. Who saved me from the fire예요. 연습하면 돼. 연습하면 돼. 한두 번 하고 시험장 들어가니까 who be saved from the fire 이렇게 쓰지. 여러 번 연습하면 who saved me from the fire 되니까요. 연습 많이 하세요. 알겠죠? 다음. 그녀는 1등상을 받았대요. She. 그녀는 받았다. Got 1등상을 First prize. 반점 하나 써야 되지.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니까. Which made 만들었다. 누구를? 그녀의 부모님을. Her parents 마지막 happy 이렇게 됐죠? 우후, that인데 무조건 안 되죠. Who니까. 아, 여러분 진짜 잘 들어보세요. What은 안 돼. 왜냐면 얘는 잘 들어봐, 잘 들어봐. 관계 대명사야. 근데 what 안에 이미 선행사, 그러니까 앞에 있는 명사 얘기하는 거지, 가 포함돼 있어. 이게 너무 중요해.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What은 which처럼 관계대명사 소속이야. 근데 이 안에 선행사, 명사가 이미 돼 있어. 들어있어. 그래서 앞에 있는 이렇게 <clears throat> 명사를 또 수식할 수가 없지. 왜냐하면 얘는 이미 안에 있다니까. 그럼 이렇게 가야지. Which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수 있어요. What은 이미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앞에 이렇게 선행사가 있으면 안 돼. <clears throat> 근데 앞에 이렇게 선행사가 있지? 그럼 얘를 못 쓴다는 소리야. <clears throat> 괜찮아요? 또 볼게요. 여기는 who를 써야 되죠? 앞에 사람이니까. 나는 제주도에 산대. 근데 제주도는 제일 큰 섬이라 앞에 선행사가 있지, 이렇게. 그러니까 what을 쓰면 안 된다고. 왜냐면 얘 안에 이미 있어, 안에. 얘를 써야 된다고. 이해돼요? 흠. 짬뽕 돼 있구만. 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마이크는 보냈다 나에게 뭐를. 꽃은 꽃인데 나의 마음을 감동시켰던 앞에 선행사 있죠. What은 죽어도 안 된다고. 그리고 반점 있지. 계속적용법이니까 안 된다고. 그러면 which 써야 되죠. 사물이니까 꽃이니까. 이해돼요? 제 논리가 이해되죠? 또 볼게요. 그는 봤어 뉴스를. 뉴스는 뉴스인데 어젯밤 화재에 대한 뉴스래요. 그 앞에 선행사죠, 얘?
얘가 안 돼요. 그리고 반점 있죠? 계속적 용법은 that 안 된다 했죠? 그럼 뉴스는 사물이잖아요. 그래서 which 써야 된다고. 이해되죠? 또 봐요. 나는 빌릴 거야. 책은 책인데 누구한테? 탐으로부터 빌릴 거야. 근데 그 탐은 읽었어. 그것을 many times 여러 번이에요. 여러 번. times 번이에요. 번. 얘는 횟수예요. 횟수. 탐은 그것을 여러 번 읽었대. 그럼 또 이미 앞에 잘 보세요. 탐이라는 선행사 있죠? 탐은 탐인데 그 책을 여러 번 읽은 탐이니까 what 안 돼. 반점 보여요? That 안 돼. 탐 사람이죠? Who 쓰는 거예요. 차분하게 하면 돼. 건방 떨고 교만하게 그냥 flowers 이렇게 무지성으로 접근하면 안 돼. 이런 거 쓰면 안 돼. That 같은 거. 왜? 반점이 있으니까. 어렵지 않아요. 그쵸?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이 사람은 나의 여동생이에요. This 이것 아니에요. 언니들. This는 사람을 나타낼 때는 이것 이러면 안 돼. 이 사람이라고 해석하는 거야. This is my sister. 반점을 찍으래요. 이런 거 잘 보시고. 그다음에 who teaches history in a high school. 하나도 어렵지가 않다. 차분하게. 어? 어? 아, 가운데 껴있잖아. 아, 진짜. 별표 치고 가운데. 가운데. 아, 콤마 두 개 쓰래, 양쪽에. 아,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Rachel. 반점 찍고 who lives near. 잘 보세요. 아이패드는 이렇게 막 지우개 왔다 갔다 하죠? 근데 이 버튼 누르고 띡 바로 지워진다. 기가 막히지? 응. Near my house. 반점 닫고. 아, sorry. 틀렸죠? 우리가 어제 만났대요. Who we met. 아, 또 뭐야, 미쳤나봐. 이거 뭐 어제도 안 보고 있었어. Yesterday. 혼자 소설 쓰고 있었네. 반점 닫고. 그러면은 we 지우고 yesterday 이렇게 하고, 그러면 남은 거는 lives랑 near my house 나왔죠? Sorry, sorry. Lives near my house. 이렇게 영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우와, 25분 찍었다. 25분. 기네. 근데 이거를 우리가 수업 때 하려고 하면 집중도 떨어지고 또 해도 까먹어. 그래서 영상으로 남기는 게 쌤은 좋다고 생각을 해서 영상으로 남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 번 볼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선생님 수업 때는 대체 뭐 하시려고요? 대화문 봐야 되고 기출문제 같이 풀어야 돼. 기출문제. 그게 100배나. 이거는 혼자 집에 차분하게 그냥 보면서 완벽하게 숙제하면 될 것 같아요. 이 밑에 접속사 that은 햄. 이것도 기네. 이것도 영상으로 찍을지 고민할게요. 그럼 오늘 저녁에 수업 있는데 그때는 대화문을 하던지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이팅!